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네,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화요일인데 현재 시간이 지금 2시 딱 2분이네요. 여기는 그 평택 옹곡에 있는 땡팡입니다. 저희 집하고는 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오늘 여기서 제가 물건 하나를 상차해서요. 네, 화성 향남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2시에 상차하기로 해서 제가 5분 전에 들어왔는데, 상차하는 것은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바로 들어오자마자 도크 앞에 차를 댔더니 도크의 문이 열리고 그 다음에 상차 준비가 됐습니다. 네, 지게차가 와서 지금 저 물건을 실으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잠시 카메라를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게 지금 하나 보이는 팔레트 하나 있죠? 저게 제가 실을 물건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저걸 오늘 싣고 향남으로 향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처럼 제가 가까이에 있는 콜을 하나 수행하게 된 것은 정확히 상차 시간이 2시라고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도착지 거리도 약 한 27km인데 그게 또 단가적인 측면도 괜찮아서 제가 이것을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땡팡에 들어와서 물류를 실어보는데 좀 널널합니다. 예, 널널하면서 지금 제가 그 오다를 받았을 때 그 화물 정보의 내용들에 맞게끔 여기 땡팡에서도 이미 접수가 된 상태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땡팡에 왔을 때는 도크상에 차를 대놓고 실을 준비를 해놓으면 됩니다. 네, 저는 윙바디기 때문에 윙을 열어놓고 바로 앞에 있는 고임목을 설치해 놓고 운전석에서 탑승하고 있으면은 네, 안내하는 사람이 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서류 주시고요. 거기에다가 서류 내용에다가 서명하고 운전석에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본인들이 적재함에다 물건을 다 싣습니다. 일절 우리 사장님들은 물건을 싣는 도중에 내려서 구경한다든가 잡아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차에서 대기하고 있으면은 이분들이 다 깔끔하게 실어줍니다. 네, 그래서 완전히 적재가 됐을 때 내려가지고 적재물 결속하고 그 다음에 잉 닫고 네, 하차지로 출발하면 되겠죠. 지금 방송하고 있는 도중에 아까 앞에서 걸어오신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물건 내용 서명 받고 지금 물건을 적재하기 위해서 지금 지게차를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네, 아마 바로 물건을 적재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지게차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저 지게차가 제 물건을 실으러 왔습니다. 예. 바로 옆에 있는 우리 여성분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지게차가 호출을 받고 오더만은 바로 물건을 싣고 있어요. 제가 잠깐 카메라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네, 물건을 지금 한 팔레트입니다. 네, 물건을 싣고 제가 내려가지고 결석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을 싣고 지금 출발합니다. 여기서 한 40km 되네요. 40분 걸립니다. 40분. 지금 현재 시간이 12시 12분이니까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제가 여기 온 지 10분 만에 물건을 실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40분 걸리는데 지금 2시 53분에 도착 예정 시간입니다. 뭐 그쪽 가면은 이 근거리에서 뭐 하나 정도 하고 집으로 오늘 귀가하면 딱 맞겠네요. 모처럼 제가 근거리에서 물건을 하나 싣고 또 이렇게 오후 날씨가 굉장히 근데 푹해졌어요. 예, 기온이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환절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시절이. 예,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들 어려운 시기 같아요. 보니까 지금 저도 오늘 콜을 지켜봤었는데 정말로 콜들이 많지 않아요. 예, 단가도 그렇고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일거리들이 줄어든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콜바리들은 항상 여기에 집중하고 또 자기의 그 노하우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다 보면은 또 성과도 달성할 수 있는 그러한 날들이 오겠죠.
1km 앞 서안성 교차로에서 평택제천고속도로 서안성 IC 방면 오른쪽 평택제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제 문제죠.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예, 좀 적응하기가 힘든 시기죠. 예, 콜이라도 많으면은 다른 분들이 잡지 않는 걸 잡고 이동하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수월히 할 수 있을 텐데, 콜이 없다 보면은 아무래도 콜 잡는 것이 느린 우리 초보님들이 굉장히 어렵죠. 네. 예, 어려운 시기 하시는 분들 힘내십시오.
500m 앞 서안성 교차로에서 평택제천고속도로 서안성 IC 방면 오른쪽 평택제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예, 분명히 길은 보일 겁니다. 뭐 저는 지금 이제 오후 시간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일을 하지만은요, 실제 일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네, 매출 더 올라가겠죠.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 300m 앞 서안성 교차로에서 평택제천고속도로 서안성 IC 방면 오른쪽 평택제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네, 그러나 또 피로도는 또 가중됩니다.
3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그 점 유의하시고 자기 개인별 신체적인
잠시 후 오른쪽 평택제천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감안하셔가지고 체력 안배하시면서 일을 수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게 지금 거리 같지만은 그래도 오늘 오후 한 10분이라도 좀 당기고 하려면은 그냥 국도로 가는 것보다 고속도로를 타야 될 것 같아서요. 예, 고속도로를 타니까 한 15분 정도 당겨집니다. 네, 그래서 고속도로 통행료 2,700원 주고 그냥 고속도로를 타기로 결정을 하고 지금 고속도로로 좀 들어가고 있어요. 예. 지금 뭐 이제 해가 5시 정도 좀 넘으면 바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만큼 일하는 시간이 줄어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오후 시간대를 타이트하게, 네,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예, 배송 완료를 하고 다음 콜을 준비하는 것이, 예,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국도로 타면 한 15분 더 걸리지만은 고속도로 통행료 2,700원 더 투자를 하고 시간 15분을 제가 더 벌기로 했습니다. 네. 우리가 일을 하면서 정말 그 국도로 갈 것이냐 고속도로 갈 것이냐 이렇게 그 망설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잠시 후 서항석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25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그럴 때마다 우리 초보님들은 아마 그런 거 계산 안 하고 그냥 내비 눌러가지고 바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바로 이제 내비가 가라는 대로 이제 가는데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면요, 예, 잠깐 차를 멈춰놓고, 예, 통행료를 한번 계산해 보는 겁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시간 계산, 통행료 계산, 뭐 이런 거 잠깐 하고 출발해도 늦지 않거든요.
안전띠는 안전벨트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부리면은 고속도로 통행료 계산을 하면은 좀 더 지출이 좀 줄어들겠죠. 예. 그 대신 이제 감안을 잘 해야 됩니다. 시간 대비 고속도로 통행료 뭐 이런 것들 잘 감안하시면서 하시면은 빠른 판단으로 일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결정을 내려야죠. 예. 그러다 보면은 점점 콜을 하는 그러한 숙련도로 할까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숙달이 되겠죠. 뭐 이런 이야기는 옛날 제가 첫 그 유튜브를 하면서도 많이 띄었었는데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뭐 1년 전, 2년 전 그 영상들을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
현재 진입로는 평택지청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차피 제 유튜브는 초보자를 위한 그 노트북이기 때문에 뭐 전혀 새롭지 않는 내용이지만은 제가 잠깐 언급을 해 드리는 겁니다. 네. 콜을 잡고 하차지로 출발하기 전에 어디로 갈 것이냐, 고속도로를 탈 것이냐, 국도를 탈 것이냐, 이거 한번 내비로 한번 계산해 보시고 통행료도 계산해 보시고 또 시간도 한번 계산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 일을 진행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부리면서 상차고 나서 그런 결정을 내리고 하시면은 좀 더 수월하니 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고속도로를 전 접어들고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약 한 33분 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네, 도착하고 나서 또 다음 일거리 있으면은 그때 한번 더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화성시 향남읍 도착했습니다. 한 1분 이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여기 골목에 들어왔거든요. 예, 저 앞에 보이네. 예. 저 앞에 건물이 긴 것 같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름이 보입니다. 내리면은 이제 여기서 하나 콜을 잡고 이동해야 돼요. 정확하게 지금 2시 53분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에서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네. 네, 오늘도 뭐 만만치 않네요. 네. 아까 전에 그 도착했던 지역에 물건을 내려주었죠. 네, 지게차로 뭐 내리는 거 2, 3분밖에 안 걸리죠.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잠깐 공장 쪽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옆에다 차를 대놓고요. 예, 콜대기를 했습니다. 예. 저의 그 콜대기는 당창 내지는 내일 아침에 집에서 한 2, 30분 거리 내에 있는 거 떨어지는 걸 잡으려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한두 개 보였었는데 운송료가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서 운송료를 제가 나름 생각했던 운송료가 있기 때문에 냉큼 잡지 않고 제가 지켜봤습니다. 예. 그런데 결국은 다른 분께서 다 가져갔어요. 예, 그래서 거기서 약 한 1시간 정도 대기하다가 결국은 조금 집에서 좀 더 떨어진 천안 성안 밑에 쪽인 것 같더라고요. 성성동이라고. 예, 그쪽 걸 하나 잡았어요. 예, 그것도 장안에서 약간 올라와 가지고 안영동이라고 있는데요. 약 한 15분 정도 올라와서 잡았습니다. 예, 잡아가지고 물건을 실었는데 물건이 물론 이제 그게 그 혼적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다른 혼적을 노리기 위해서 그 물건을 선택했는데 이 물건은 뭐 혼적짐도 아니고 그냥 rack이라 하는데요. 저는 이제 rack이라 해서 뭔고 하고 제가 이제 출발하기 전에 상차지에 물어봤습니다. 길이가 어느 정도 된가 일단은. 네, 그랬더니 길이가 6m랍니다. 6m. 그런데 어떻게 다 1톤에서 실 수 있습니까? 했더니 이게 그냥 이렇게 구부러지는 거래요. 예, 구부러지는 거. 예, 그래서 현장에 가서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우리 그 샤시 같은 거 이제 우리가 샤시 문틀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밑에 도르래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레일이에요. 레일, rack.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잘 휩니다. 그래서 바닥으로 이렇게, 예, U자 형식으로 이렇게 휘니까 바로 그냥 그대로 휘대요. 예. 많지도 않고 6개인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다 투파를 실어도 이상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걸 싣고 일단은 집 쪽으로 출발하면서 충청남도, 네, 충청남도 천안과 그 다음에 충주, 예, 그 다음에 대전, 논산, 이런 거 정상적인 본짐 잡고 이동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서서히 집 쪽으로 이동하면서, 예, 본짐을 좀 찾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오랜만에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본짐을 찾고 내일 아침에, 예, 이동했으면 좋겠는데 어찌 될지는 저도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계속 찍을 수가 없어요. 예, 빨리 끊고 빨리 콜을 봐야 되니까요. 저기다 세워놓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오늘 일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겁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첫 번째, 네, 땡팡의 상차로 가면은, 네, 상차지에 위치시켜 놓고 거위목 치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 기다리고 있으면은 안내를 받으면 됩니다.
킬로미터 앞 수월암 교차로에서 진입 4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예, 그리고 싣고 그 다음에 고정하고, 네, 하차지로 이동하면 되겠죠. 네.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요즘 그 땡팡은 하차지는 제가 잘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예, 상차는 그런 대로 할만합니다. 예, 그래서 정확하게 자기가 들어가는 시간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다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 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동하실 때에 항상 바로 하차지로 이동하지 마시고 어떻게 한다고요?
500m 앞 수월암 교차로에서 진입 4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내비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고속도로냐 국도냐, 예, 국도로 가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셔가지고 우리 사장님들께서, 네, 현명하게 일 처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300m 앞 수월암 교차로에서 진입 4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후 5시입니다.
오후 때 시간대는 사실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한 10분 거리만 돼도 그냥 고속도로 타는 것이 좋죠. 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일 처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시간 관리를 잘 하시면서 일하시면 된다는 그런 말씀을 오늘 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간간히 한 번씩 소식도 전하고 하는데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예, 관심 가져주시고 관심을 어떤 식으로 가져주시면은 감사하겠냐면요. 여러분들 시간 있으면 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요. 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 네이버 검색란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네, 보호맨 한번 쳐주십시오. 보호맨. 예, 제가 투잡을 하면서요, 보호맨이라는 스토어를, 예, 정상적으로 이제 개설을 했어요. 예, 여지껏 한 3, 4개월 동안 제가 공부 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스토어 방을 차려서